아거클로젯입니다. 오늘 주제는 반팔 셔츠 리뷰 영상입니다. 첫 번째 상품은 밈더워드로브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반팔 셔츠입니다. 코튼 상품과 시어서커 제품이 있었는데 여름에 입기도 하고 시원하게 입고 싶어서 시어서커 원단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우선 원단이 얇고 시원하지만 비침이 있었습니다. 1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요즘 유행하는 시티보이 룩 때문인지 매우 넉넉한 핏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버핏한 제품이 부담감이 있으신 분들은 핏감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면은 이렇게 큰 포켓이 있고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간 오픈 카라 형식의 셔츠입니다. 와이드한 생지 데님과 입었고 버튼을 오픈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색상이 맞는 컬러 포인트 시계와 매치해보았습니다. 여름에 덥지 않은 넉넉한 핏감이 좋았고 시원한 컬러감에 재질 또한 좋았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앤더슨벨 제품입니다. 원단은 린넨과 시어 자카드 코튼이라는 원단으로 되어 있고 얇고 시원해서 여름에 입기 좋은 그런 원단입니다. 가격대는 다른 셔츠에 비해서 좀 있는 편이고 앞 포켓과 그리고 윗부분에 이렇게 배색된 느낌으로 다른 원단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감도 다르게 되어 있고 그리고 원단도 기본 블랙이 아니라 이렇게 반짝거리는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기본 블랙 셔츠와 다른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의 좋았던 점은 핏감이 넉넉했고 하나만 입고 있어도 꾸민 듯한 느낌이 좋았고 군데군데 있는 디테일들이 좋았습니다. 저는 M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생지 와이드 데님과 입어보았고 같은 브랜드의 가방을 맸고 셔츠의 느낌과 비슷한 팔찌와 매치해 보았습니다. 앤더슨벨 제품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여름 액세서리 리뷰 영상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